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심짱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안녕하십니까, 김인호 프로입니다.
네, 김인호 프로님을 모시고 자, 여러분들을 위한 레슨을 계속 지금 만들고 있어요. 우리 김인호 프로님이 네, 곧 저기 전지훈련을 떠나기 때문에 네, 전지훈련 함께 하고 싶으신 분 인스타그램으로 오시면 되고요.
네.
자, 이번 시간에는 궁금한 걸 하나 좀 물어보고 싶어요. 약간은 단위 높은 건데 뭐냐면요, 백스핀을 거는 법. 투어 프로님들의 공통점은 그린에 떨어지면 공이 타닥 쭉 이게 항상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거에 대한 비법이 있냐라는 저희 질문입니다.
이건 진짜 <laughs> 말 그대로 진짜 아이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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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세요.
완전 상급자분들이 아마 좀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조금 웬만큼 골프를 좀 아시는 분들이 아니면은 사실 조금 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방식을 안다 해도 잘 안 되고, 저희들도 잘 안 되니까 연습을 엄청 많이 해야 되는 거니까 스핀을 많이 넣는 방법도 있고.
네, 네, 맞아요. 네네, 네네. 그 전에 질문할게요.
네.
백스핀을 왜 거는 거예요? 그냥 툭 떨어져 두세 번 바운스에 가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되죠.
네.
그렇게 해서 언더팔 치고 그러면 됩니다.
네.
근데 앞핀이고 포대그린일 때는 어떻게 되세요? 그런 상황이 있잖아요.
아, 그치.
그리고 네, 맞아요.
앞핀이 꽂히고 포대가 아니고 벙커 바로 뒤에 핀이 너무 가깝게.
아니, 해저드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저희들은 해저드 앞에 한 5m, 6m를 세워야 되는 상황이 오니까 바로 뒤에 떨궈서 뒤에 백스핀을 끌어야 되거나, 아니면 앞에 한 2m 정도 떨어져서 바로 탁 세우거나, 그런 상황이 오니까 이제 저희들은 연습을 해놓는 거죠.
네. 그런 상황. 네. 아, 급이 다르구나. 네.
아니, 근데, 예, 똑같아요. 다 똑같은 사람인데 <laughs> 저희들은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그렇게 된 거지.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되게 궁금해요. 백스핀을 도대체 투어 프로들은 어떻게 저렇게 잘 거는지 그 비법이 있는가?
네. 제가 그 비법이랑 또 백스핀을 넣는 방법을 이제 시청자분들이 좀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어떻게 하면, 그러니까 공을 띄우는 자체가 스핀을 넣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저희는 스핀을 넣을 때 공이 더 낮게 가요.
그래요? 네.
저탄도로. 근데 보통 스핀을 넣어야지 하고 채를 확 열어버리면은 이제 공만 툭 두고 떨어져서 뚝 굴러가요.
네.
스핀 안 먹으니까 멋있게 공풀을 차착 하고 이제 저희는 찍찍이라 그러거든요.
야,
찍찍 하고 바로 딱 서는 그런 볼이 이제 잘 안 나오잖아요.
와. 근데 저는 지금 막 감동이 낮게 갔는데
그거 찍찍 했을 때 그 희열은 장난이 아니에요.
저는 그거 봤거든요. 투어 프로에 딱 그 대회를 보는데 외국인 선수가 낮은 탄도로 어프로치를 했는데 와, 큰일 났다 저거 그랬는데 딱 써버리더 와, 깜짝 놀랐어요.
네. 네. 그렇죠. 근데 바로 착착. 그렇죠. 근데 그때는 그린을 약간 찢는 느낌, 착착 하고 찍는 느낌이 딱 들거든요.
네.
그런 방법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오늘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보여주십시오.
한번 시범을 좀 보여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여기서 앉아서 또.
일단은 지금 30m로 정해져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백스핀이 먹는 거리가 좀 있어요.
네.
왜냐면 30m에서는 거리, 이건 여기 30m 정도에서는 백스핀이 걸려도 한 요 정도? 그러니까 2포인트에 떨어져서 한 번, 두 번 끝에서 찍!
아.
이 정도지, 여기서 첫 바운드에 바로 찍 걸리지는 못해요.
아.
그 점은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
아. 야, 우린 그 점도 배우고 싶어요.
<laughs>
Two bounce에 그냥 딱 쓰는 것도.
네, 이제 자, 어떻게 해야 될 거냐면은, 자, 많은 분들이 이제 스핀을 넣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네.
자, 그때 어떻게 되냐?
네.
분명히 요거를 이렇게 해서 뒤를 띄우려고 이렇게 하실 거예요. 띄우려고.
네.
그러니까 이건 로브샷처럼 약간 띄우려고 뒤에서 이렇게 놓고 뽕 쳐서 사 띄우려고 하실 거예요.
네.
그게 아니라 저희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저탄도로 치는 거죠. 이건 근데 실수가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참고해 주세요.
네, 네.
자, 제가 한번 볼 포지션 무조건 왼발입니다.
볼 포지션 어디예요? 무조건 왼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옛날에 아이언 편에 나온 걸 알 거예요.
네, 예.
무조건 왼발이에요. 오른발에 놓고 하면 안 돼요.
네.
자, 왼발에 놓고, 자, 지금 보시면은 제 볼 포지션이 왼발 끝에 있어요.
왼발. 시원하네. 네.
왼발 끝에 있고, 자, 여기서
네.
지금 스핀 얼마 나왔나요?
5400.
5000. 아, 이거 좀 잘 안 먹긴 안 먹었는데 제가 몇 개 더 자, 제가 몇 개 더 치고 말씀드릴게요.
네. 30m에 맞추십시오. 오, 낮다.
네, 이거는 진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착착이에요.
5000. 아, 바로 착착이에요.
예, 저희 같은 경우는 그 느낌이 오잖아요.
저기 30m에 맞추시면 안 될까요?
아, 보여드리려고 스핀 넣는 거. 아, 저 30m, 네, 30m 칠게요.
아, 30m 기준으로 해서. 야, 낮다.
이런 식으로. 근데 탄도가 확실히 낮죠?
네.
이거 왜 안 서요? 원래 이거 바로 <laughs> 바로 착착이거든요.
뭐 이건 현실이 아니니까요.
방금 같은 경우 느낌은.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근데 낮게 치잖아요.
근데 진짜 탄도를 낮게 치시네.
아, 보통 분들은 스핀을 넣어야지 하면은 요렇게 치실 거예요. 요렇게.
네.
근데 이거는 이건 쓰네. 근데 이거는 필드 나가면 무조건 튀어나가요.
네. 어.
저희들은 이렇게 절대 못 쳐요.
어.
필드 나가면 유리할 그린에서 이렇게 치면은 세이브 못 합니다. 버디도 못 치고.
아, 낮게.
낮게.
타법이 뭐예요? 타법.
그거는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제가 하나 설명해 드릴 게 있어가지고 지금 치고 있는데, 그래서
네. 네. 와, 진짜 낮게 친다.
이거 top ball이라고 하시는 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네.
나중에 저한테 오세요. 제가 top ball 아닌 거 증명해 드릴게요. 자, top ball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낮게,
와, 기가 막히다.
근데 진짜 낮게 가죠. 이거 <laughs> 분명히 또 댓글에 이게 top ball이지 이게 무슨 스핀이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제가 나중에 영상을 따로 찍어서 제 인스타그램에 올려놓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기에 제가 이걸 만들려고 좀 그랬는데 잘 안 보이긴 안 보이는데, 자, 많은 분들이 심장님 타치가 어디가 나야 정타치 같으세요?
네. 한 요쯤?
웨지?
중앙?
그 정도?
네.
아니에요.
중간보다 약간 아래?
저희는 1번, 2번 여기 완전 1번, 2번 여기에 맞게 치거든요. 저희는 지금 보면 볼자국 나시죠?
아, 진짜 거기까지 볼자국 계속 여기만 나 있네요. 1, 2번이라는 거예요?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이 정도면 좀, 예.
보이시나요? 밑에만. 네, 거기에 맞춰야 돼요.
여기구나. 여기를 맞춰요. 그리고 약간 요렇게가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예.
스핀이 이제 가파르게 들어가니까.
아.
왜냐면은, 자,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낮게 치는 이유가
낮게, 왼발인데 낮게는 또 어떻게 가는 거예요?
제가 낮게 친다고 해서 또 오른발에다 <laughs> 공을 놔두고 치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네네.
이렇게 해서 낮게 치면은 공이 튕겨 나가버려요.
네.
근데 왼쪽에다 놓고 낮게 치는 거는 유지하고 이 각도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으니까 낮게 치는 거예요. 보통 분들은 여기서 채가 풀리거나 아니면 손목으로 깨짝해서 올려치려고 많이 하시는데, 이 각도를 그대로 가져가시고 이런 식으로 진짜 낮게 가죠.
네. 네. 와, 진짜 낮다.
어이구, 죄송합니다.
오.
네, 이런 식으로.
진짜 낮게 갔어요.
네, 그래서 자, 이제 연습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네, 연습 방법.
일단은 최대한 손목을 안 쓰는 거예요.
손목을 안 써.
손목을 안 쓰는 거예요, 진짜로.
네.
엄청 코킹 없이 no cocking으로 왼발에 공 놔둔 상태에서 그냥 쭉 치고,
백스윙 할 때도 코킹 안 해요? 그래요?
네, 안 하고, 자, 백스윙 한 상태에서 그대로 맞고 그대로 이렇게.
그러면 좀, 지금 좀 이 정확하게 해야 되니까, 좀, 지금 그렇게 하면 페이스 열렸잖아요.
네네네. 페이스가 열리다니.
그러니까 지금
네.
그러니까 카메라에서 보긴 이렇게 보여가지고
코킹이 없이, 그렇죠. 이렇게 쭉 갔다가 맞고, 아니요, 아니요, 하지 마세요.
약간 이렇게 해요? 안 해요?
그냥 이렇게 가서 이렇게 맞아야 돼요.
근데 어떻게 얘가 낮게 가요?
여기 맞잖아요. 네.
밑에 맞으니까.
여기 맞으니까 낮은 탄도에서 축축.
와, 기가 막히다 진짜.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걸 왜 설명해 드리냐면은, 어프로치를 하면은 보통 띄우려고, 야, 이거 스핀 앞이냐? 내가 한번 세워볼게 하면은 공을 따서 착 열어요. 채를. 여기 여신 분들 계실 거예요. 딱 열어서 손목으로 이렇게 치려고 하셔. 그러다 보면은 top ball 아니면은 퐁샷 해가지고 이렇게 톡톡 떨어진 거거든요. 이게 아니라 똑같이 절로 쳐도 돼요, 근데.
네.
자, 왼발에 공 놔뒀죠?
네.
잘 보이나? 놔둔 상태에서 그냥 코킹 없이 쭉 올리고 맞고 그대로.
와, 근데 밑에 두 번째 정도 맞추는 느낌.
네, 두 번째 그냥 두 번째 터치 만든 이런 식으로.
와, 진짜 낮게 간다.
어휴, 두 번째 터치.
와.
지금 살짝 높았어요. 한 세 번째 정도 올라갔을 거예요. 근데 이게 저희들도 되게 힘든데 이거를 계속 연습해 주는 거예요.
그래요? 네.
그래서 연습이 진짜 많이 됐다. 진짜 야, 연습 진짜 많이 됐는데 그러면 시멘트 바닥에서도 볼을 탁 커서 딱 칠 수 있어요.
그래요?
네, 시멘트에서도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쭉 올려서, 네, 이런 식으로.
와우. 지금 카메라에는 안 잡혔어요.
안 잡혔어요?
네, 왜냐면 여기가 카메라 앵글이 없어가지고, 예, 여기다 가시면 예.
아, 여기다 할까요? 여기 좀, 네, 여기다가 그냥 놓고, 엄청 여기 그냥 이거 뭐야?
예. 딱딱한, 예.
딱딱하잖아요. 근데 이게 아니라 그냥 쭉 올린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야, 기가 막히네.
근데 이게 여기서 치면은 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게 시멘트 바닥에서 딱 쳤을 때, 와, 이거 뭐야?
와.
거기서 차작 쓰는 걸 딱 보여드렸을 때 확 와닿으시겠죠. 시멘트 바닥에서 공을 쳤는데 공이 서.
혹시 웨지 말고 그러면 뭐 한 아이언들은 어때요?
아이언이요? 아이언도 똑같아요. 뭐 피칭 쳐볼까요? 피칭?
예, 뭐 피칭도, 야, 내 채 요 뒤에 있어요.
내 채 어디 갔지? 아, 예, 여기구나.
네. <laughs>
제 채 여기 있네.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피칭 거리 얼마나 맞출까요?
120m, 30m 정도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은데.
120? 130?
네.
네, 120에 일단 맞춰놓을게요.
자, 똑같아요. 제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밑에 단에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도 그렇고 아이언 거리가 안 나가시는 분들 보면은 대부분 자꾸 요 위를 치려고 하세요.
네.
이렇게
네.
여기를 치려고 하시는데 여기가 아니라 타치가 1번 위에 2번 타점부터 나와야 돼요.
아래. 2번 줄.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2번 줄. 와, 왼발이 났어요.
자, 왼발에 그냥 항상 공은 왼발. 아, 이거 위에다.
와, 아니에요.
아니, 살짝 위에 맞았어.
백스핀이 8300 걸렸어요.
살짝 위에 맞았는데 그래도 밑에거든요. 근데 이거 타점이 안 보이는데 이거 어떡하죠?
그건 괜찮아요. 네.
<laughs> 근데 네, 지금 얼마 정도 걸렸죠?
그건 안 보이니까 8300이요, 백스핀이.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핀을 먹어야겠다, 스핀을 매겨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네.
네.
똑같아요. 이것도 뒤에서 살짝 풀어서 이렇게 치시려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스핀은 먹는 게 아니라 공만 뜨는 거예요. 그냥 힘없이 뻥 떨어서 툭 떨어지는. 이건
아까처럼 타법은 똑같아요? 코킹 없이 와서 그냥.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요?
왜냐면은 피칭도 웨지잖아요.
네.
숏아이언이잖아요. 그러면 스핀을 먹어야 되는 상황이 무조건 와요.
네. 네.
뭐 앞에 해저드 진짜 한 3, 4m 이랬는데 진짜 멋있게 착 쳐서 뒤에 딱 끌게 할 수 있는, 그러려면은 이제 코킹도 별로 없는 상태에서 그냥 올라가고, 올라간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낮게.
네. 네. 와, 7700 걸렸어요.
근데 7700이잖아요.
네. 네.
제가 느끼기에, 제가 알기로는 이거 한 10,000 정도 걸렸어야 되거든요.
아, 요 정도 느낌은.
예, 한 10,000 정도 걸렸었을 거예요, 아마. 그러면은 피칭 같은 경우를 치면은 그냥 쳐도 백스핀이에요. 보통 8,000에서 9,000 정도 나면 백스핀이 걸리는데, 유리할 그린에 저희는 이제 공을 세워야 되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막 튀어나가는 그린에서 어떻게든 잡아 세워야 되잖아요.
네네.
그러려면은 무조건 이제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치면은 10,000. 대신 공이 높게 떠서가 아니라 낮게, 낮게 탁 떨어지는.
낮게 가서. 근데 여기 이제 시스템은 이제 아무래도 시뮬레이터 시스템은 백스핀이 걸리면 이제 현실처럼 낮게 가다가 걸리기 구현이 안 되고 처음부터 이렇게 떠서는 보여요.
그냥 이거는, 예, 붕, 예.
네.
네, 그렇게, 그거는 좀 참고하셔서, 네, 그냥 좀 낮게 해서.
참고하셔서 그냥 보시면 되겠어요. 와우.
근데 벌써 볼 맞는 포지션부터가 달라요. 여기 보면 맞는 게 낮게 맞잖아요, 벌써.
예. 낮게 맞았어요.
예.
예, 피칭이.
근데
피칭 웨지가 사실 여기 걸렸어요. 여기. 피칭 웨지.
뭐 저희는 이제
원래는 한 피칭 웨지 이쯤은 걸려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만약에,
제가 괜히 거리를 높여가지고. 네.
자, 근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더 스핀을 먹이고 싶어요, 저는. 그러면 오히려 띄우는 게 아니라 더 낮게, 더 펀치를 강하게 넣어서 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 코킹 없이 간 상태에서 펀치를 더 낮게,
아, 그래요? 와, 진짜 보셨어요? 저기 지금? 와.
펀치를 더 세게 넣으면은 스핀량이 안,
아니, 제가 130을 옮겨놓으면 왜 자꾸 거기다가.
아니, 요 거리는 보지 마세요. 예. <laughs> 요거는 보지 마시고 치는 스타일만 보세요.
네. 네.
치는 스타일만.
네.
딱 공이 있으면은 공이 맞고 내려가면서 공이 맞아야 스핀이 많이 걸잖아요.
네.
근데 자, 이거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자, 공이 1번, 2번에 맞고 여기서 봐야 되나?
네. 여기, 네, 여기.
자, <laughs> 와서 공이 1번, 2번에 공이 맞았죠.
네.
그리고 들어가면서 스핀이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중간에 맞아버리면은 중간에 맞잖아요, 여기.
네. 네. 네.
그럼 여기 탈 수 있는 공간이 적죠.
적죠.
그러니까 스핀이 적게 먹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1, 2번 타치에 하라는 거예요, 저희는. 최대한 얘를 많이 이용해야 돼요. 네, 1, 2번.
근데 또 우리 그 CF 슬로우 모션 보면 공이 그래도 맞으면은 그냥 이렇게 적당히 딱 맞고 가야지 이렇게 줄줄줄줄줄은 안 그러지 않나요?
아니요. 보통 보면은 선수 치는 거 보면은 이건 피칭이잖아요.
네. 네.
피칭 같은 경우는 탁 맞고 진짜 타는 게 보여요, 이렇게.
그래요?
그리고 여기서 발사가 돼요.
피칭은 피칭은.
네. 근데 위에 이렇게 맞잖아요.
네.
중간쯤에 공이 맞으면은 얘가 탁 맞고 튕겨나가 버려요.
아.
그래서 스핀을 이해하는 방법은 이제 스핀을 이해하려면은 아, 밑에 맞고 밑에 맞으면 얘가 더 많이 타잖아요. 요만큼 타잖아요.
네.
근데 위에 맞으면 요만큼밖에 못 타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스핀이 덜 먹는 거죠.
오, 대단한데요.
7번 아이언 좀 쳐볼까?
7번 아이언도 확실해요.
똑같아요, 7번 아이언.
똑같아요. 근데 이거는 내가 백스핀을 걸고자 할 때 하는 거죠. 타법이죠.
사실 요런 스타일로 계속 공을 치시면은 어디든 공을 세울 수 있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뒤에 뒷핀이라고 해가지고 공을 처음부터 굴려서 치는 건 아니잖아요.
계속 이렇게.
뒷핀이다 하면은
그러면 즉 그 말은 타법이 계속 이렇게 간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이제 그건 숏아이언만 그렇고요.
예.
이제 미들 아이언이나 롱아이언 올라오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자기 스윙을 만들어 가야죠. 예, 숏아이언이나 어프로치 정도는 이거를 좀 많이 해주시면은, 주의를 많이 해주시면은 아마 스핀이 눈에 보이시게 약간 찍는다 그러죠.
야. 오늘 좋은 거 진짜.
공을
오늘 진짜 좋은 거 배웠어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프로치?
아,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요.
<laughs>
여러분, 제가 목소리가 많이 갔죠? 네.
감기 걸리셔가지고.
네.
자, 여기서 똑같이 낮게.
와, 지금 공 맞은 자리에 제가 유심히 봤어요. 여기 맞았어요. 공 맞은 거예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스핀이 지금 6800 정도 나오잖아요.
6800. 예.
제가 알기로는 이게 한 7000에서 8000 정도 나왔을 거예요. 거의 비슷하긴 한데, 이거 이 아이 7번 아이는 거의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얘는 조금 읽는 게 아마
그래도 지금 많이 걸린 거예요.
많이 걸리긴 많이 걸린 거예요.
예.
그러면은
저는 이게 7번이 절대 200스핀이 안 나와요.
하나, 네, 요렇게.
와, 진짜 낮게 간다.
그러니까 이제 시청자분들이 이제 듣기에는 야, top ball 쳤잖아, top ball 쳐놓고서 이러는데, 저는 이거 봐서,
아니, 근데 진짜 그렇게도 보이는 게 처음에 딱 보면 낮게 가가지고 어? 이랬는데 백스핀이 7000.
예.
대단한데요.
그러니까 저는 진짜로 <laughs> 탑볼이 아니라는 걸 진짜 증명해서 올려드릴 수도 있고, 진짜, 예, 믿으셔야 됩니다.
네. 아니 뭐 다 믿습니다. 아니 믿습니다. 믿습니다.
안 믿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아예 안 믿는 사람 없어요.
그래서 항상 1, 2번 타치에다가 신경을 써주고,
와, 공도 저기 들어간 거.
이건 진짜 잘 맞았다.
와.
요렇게 딱 쳤을 때,
이야.
왜 아마추어 분들 앞땅 치고 싶어 하시잖아요.
네네. 앞땅, 뒷땅.
공이 맞고 쫙 묻어가서 앞땅.
예.
뭐 공이 여기 있으면은 한 여기서부터 디보트가 쫙 난, 요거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야, 그럼 좀 이따 다음 컨텐츠로 그걸 하고. <laughs> 어쨌든 오늘 내용 너무 좋았어요.
아, 그래요? 아, 끝났네요.
예, 제가 본 그 백스핀 걸릴 수 있는 그런 컨텐츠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laughs>
사실 좀 단위가 높긴 높았어요.
아, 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좀 어려운 건데 궁금해서 제가 한번, 예, 요거는 정말 개인적으로 궁금하고 어떻게 하면 걸 수 있는지에 대한 의견이 또 분분해요. 이렇게 건다 저렇게 건다라는 사람 분분해서 저는 또 개인적으로 물어보고 싶었던 얘기고.
제가 한 가지만 얘기해 드려도 되나요?
아, 당연하죠.
자, 절대로, 아니, 근데 주의해야 될 점만 하나.
안 끝났구나. 네.
타임 볼로 해야 볼이 보여야 되니까.
네.
자, 네.
아, 뼛속까지 협찬. 네.
이제 팀장님 거니까.
네.
자, 공이 있잖아요. 백스핀을 건다고 해서 절대로 이렇게 돼서 백스핀이 걸리는 건 아니에요.
네.
자, 여기서 보면은 공이 맞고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거 그래요?
아, 이거 가까이 오시면 돼요. 네, 저.
제 얼굴이 커 보일까봐.
네.
공이 딱 맞았잖아요.
네.
이렇게 돼서 스핀이 먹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네.
이렇게 해서 스핀이 먹는 겁니다. 이렇게. 그거만 신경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약간 가팔라야 되는 거죠.
절대로. 이렇게 백스핀을 걸지 마시라고. 스핀은 이렇게 넣어야 돼요.
그렇게 넣어야 된다.
네. 그래야 스핀도 더 많이 먹고 공도 더 일정하게 똑바로 가고.
근데 그것도 우리의 또 심정에선 그렇게 하고 싶어도 잘 안 되는 경우도 있다는 점 조금.
안 되면은 연락 주십시오.
<laughs> 네.
제가 정말 다,
제가 다 뽑아낼게요, 그냥. 네, 알겠습니다. 오늘 내용 너무 또 궁금한 점이었는데 속 시원하게 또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목소리가 좀 안 좋죠, 여러분. 네, 제가 시범을 보이면서 하면 최고인데, 그래야 여러분들이 막 공감대가 형성되고 이건데, 네, 그건 제가 한번 나중에 추후에 제가 한번 개인적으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내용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즐거운 시청 되시기 바라겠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